시편 71편 1절에서 우리 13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52페이지쯤 되겠습니다. 시편 71편 1절에서 13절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그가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함께 보시죠. 내 영혼을 대적하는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하루의 첫 시간을 또 하나님 앞에 올라와 경배하며 시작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또 하나님의 보호, 인도하심이 가득하시기를 먼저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을 중심으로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기도하라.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는데요. 사람은 괴롭고 힘들 때 다양하게 반응을 합니다. 어떤 분은 그냥 꾹 참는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참지 못하고 분노하고 막 표현하는 분이 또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때때로 막 극단적인 어떤 선택을 하실 때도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좀 부정적인 반응들이겠고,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그 반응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분은 글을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은 또 시를 쓰기도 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화를 자주 내면 화도 늘고, 운동을 자주 하니까 운동이 늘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막 격렬하게 하다 보면 땀도 나고 신체의 호흡도 좋아지고 어느덧 분노나 어떤 이런 마음에 있는 것들이 하나 둘씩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식으로 분노를 해결하십니까? 우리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먹고 그 다음에 배출하고, 이 모든 게 이렇게 순환이 되지 않으면, 한쪽에서 막히게 되면 틀림없이 시간이 지나면 탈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마 얼굴에 이렇게 분노가 가득한 분들은 다른 이유가 없이 그 분노를 적절하게 해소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먹은 것은 많은데 적절히 해소하지 못하면 얼굴빛이 노래집니다. 이게 변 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힘듭니다. 계속 들어오기만 하니까. 하물며 몸에 좋은 음식도 들어와서 나가야 순환이 되는데, 좋지 않은 그런 분노, 부정적인 말들, 이런 어떤 대적들의 어떤 그런 것들이 계속 우리 안에 쌓이기만 하고 그걸 풀어내지 못하면 틀림없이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그다음 우리처럼 신앙인들은 신앙으로도 문제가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모두는 이 하수구라 그래야 되나, 배출구를 하나씩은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뭐 글 쓰기 좋아하시는 분은 글을 쓰신다든지, 저처럼 뭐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운동을 한다든지, 또 다양한 방법으로 배출을 하셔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이 어떤 통로로 우리의 부정적인 감정들을 배출할 것이냐.
오늘 다윗은 이렇게 많은 시편을 썼다는 것 자체가, 또 시편에 우리가 대부분 이렇게 쭉 묵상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뭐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도 있지만 대부분은 막 분노하고 대부분은 자기를 모해하려는 사람들에 대한 막 원망도 있고 또 하나님에 대한 탄원도 있죠. 속히 도와달라. 오늘 시도 그와 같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런 모든 인생의 사람들로부터 오는, 환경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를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자기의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해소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편도 다윗이 언제 지었는가, 어떤 배경으로 지었는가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뭐 70편과 함께 묶어서 읽어야 된다, 뭐 이렇게도 하고, 또 어떤 학자들은 또 다른 시편과 또 묶어서 읽어야 된다, 뭐 등등 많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정확하게는 이게 언제 어떤 상황에 쓰여진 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추측해 보건대 몇 구절을 한번 보면, 우리 구절을 한번 볼까요? 구절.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죠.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또 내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늙는다. 그 다음에요, 힘이 쇠약한다. 그 다음에 18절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그러니까 이제 최소한 늙었거나 아니면 늙어가고 있다고 느낄 때 다윗은 지금 몸도 마음도 날마다 날마다 우리 찬송 드린 것처럼 날로 날로 쇠약해지고 주님께 가까이 갈 날이 점점 더 가까워진 것이 아닌가 한번 추정만 해볼 뿐입니다. 이런 표현들을 한참 막 20, 30대 젊을 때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최소한 인생에 좀 뭐 50대, 60대 이렇게 넘어가서 인생에 이제 후반전을 달리고 인생을 마감할 때 이런 자기의 노년을 되돌아보게 되죠. 아, 내 노년엔 어떨까? 그래서 뭐 요즘 요양병원들 많이 가시지 않습니까? 나도 저렇게 요양병원에서 내 노년을 보낼까? 아니면 내 노년의 모습은 어떨까? 병원 신세를 지는가? 아니면 누구처럼 그렇게 건강하게 마지막 순간에 그냥 잠을 자다가 하나님 부르심을 받을까?
이런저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어쨌든 늙을 때, 힘이 쇠약할 때, 자신의 머리가 백발이 될 때를 걱정하면서 버리지 말아주시고 떠나지 말아달라. 문제는 이런 상황에 다윗은 몸도 마음도 쇠약해져 있는데 더군다나 밖에서 오는 대적들의 공격에 또 다윗은 힘들어합니다. 우리 4절을 한번 보실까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 흉악한 자, 불의하고 흉악한 자의 그 장중 손에서 벗어나게 피하게 해달라. 또 13절도 한번 보실까요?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 그리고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 제가 두 구절만 읽었습니다만 다윗은 정말 안으로는 몸도 마음도, 밖으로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려고 하고 자기를 모해하고 불의하고 흉악한 자들의 그 손아귀에 자기가 처해 있는 안팎으로 괴로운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대적들이 어떤 방식으로 다윗을 공격을 합니까? 10절과 11절을 한번 계속 보실까요? 10절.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이렇게 돼 있죠. 말하며, 이 표현 노란색이 되어 있죠. 그 다음 끝에 보시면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며, 그 다음 11절에도 보면 이르기를 말하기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 그러니까 따라잡자. 따라잡자의 더 정확한 직역은 추격하여 붙잡자라는 뜻입니다. 따라잡자. 달리기 경주하듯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추격해서 그를 생포하자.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 그렇게 따라잡아도 괜찮은 이유는 건질 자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왜냐하면이라는 말이 들어있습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끊임없이 지금 말하고 서로 꾀하고 서로 이르고 있습니다. 계속 다윗에게 여러 방면으로 위협적인 말을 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고 여러 가지로 괴로움을 당하지만 아마 모르긴 몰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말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가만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도 누군가가 무심코 던진 말이든 아니면 작정을 하고 한 말이든 모든 것들이 대부분 말을 통해서 우리가 스트레스도 받고 겁도 먹고 괴로움도 당하고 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다윗 역시도 대적들이 끊임없이 다윗을 향해서 뭐라고 공격적인 말을 합니까? 하나님이 그를 떠났다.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다. 여러분, 신앙인에게 이것보다 더 수치스러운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데, 야, 하나님이 너를 버리신 것 같아. 어떤 상황을 보고 툭 던지는 말이, 야, 뭐 이제 네 인생도 끝났나 보다. 하나님이 별로 안 도와주시네. 이렇게 툭 던진 말 한마디가 얼마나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괴롭습니까? 비수처럼 가슴에 와닿죠. 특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넌 예수 믿는다는 애가 꼴 좋다? 이런 말을 하면은 이걸 참 대꾸하기도 그렇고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잘 믿는데 너는 왜 이렇게 사는 게 지질이 궁상이니? 뭐 경제적인 걸 가지고 예수 믿는 거랑 결부시켜서 말을 한다든지, 너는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왜 이렇게 취업이 안 되니? 그냥 취업이 안 되니 걱정해주면 되는데 교회는 다니는데, 이 말과 함께 신앙을 건드리면 이게 참 어렵습니다. 뭐 직장에서도 그런 말들을 많이 듣게 되죠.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걸 알면 그걸 건드리는 거죠. 다윗도 똑같습니다. 원수들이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얼마나 다윗의 가슴에 깊이 박혔을까. 여러분, 우리 사람이 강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말 한마디에 정말 좌절하기도 하고 심지어 죽고 싶을 때도 있지요. 특별히 가까운 우리 사이면 더 그렇습니다. 가족 간에, 또 부부지간에, 또 부모 자녀 간에. 자녀들이 툭 내던진 말 한마디에 엄마는 울죠. 그리고 자식하고 싸울 수도 없고, 또 부부간에도 그냥 편하게 던진 말이 나도 모르게 가슴에 와닿아서 그걸 가지고 또 며칠을 또 끙끙댈 때도 있고, 인간이 막 높은 탑도 쌓고 막 엄청난 일도 하지만 사실 의외로 말 한마디에 다 무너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참 연약하기 짝이 없죠.
여러분, 그런 말 한마디가 우리를 힘들게 할 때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잠언 10장 20절, 의인의 혀는 순은 같다. 순결한 은처럼 참 좋다. 그 말의 의미는 사람을 살리게 되는 말, 힘을 주는 말, 격려하는 말. 정말 내 스스로가 죽고 싶을 때도 그 사람하고 만나면 힘이 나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 힘들 때 누구 생각나십니까? 힘들 때 여러분 전화해서 한번 차 한잔 하고 싶은 사람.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생각이 나겠죠. 여러분, 내가 힘든데 나를 공격할 사람이 생각이 나서 전화할 바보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다 의인의 혀를 가진 사람들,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아주 가치 있는 말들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 그런데 반대로 악인의 마음은, 이 마음과 혀가 여러분 이 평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의 혀라고 번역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악인의 그 혀, 악인의 말은 어떻습니까? 가치가 없다. 여러분, 가치가 없는 말을 내가 가치 있게 받으면 그게 나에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정말 더럽고 가치 없는 걸 줬는데 그걸 제가 소중한 것처럼 막 품고 있고 몸에 지니고 있다면 여러분, 내가 문제입니까? 그 사람이 문제입니까? 그 사람도 문제지만 나도 문제입니다. 가치가 없는 어떤 그 물건이나 가치가 없는 어떤 말들을 내가 계속 붙들고 있으니까. 여러분, 악인의 말, 나를 특별히 말도 안 되는 걸로 공격하는 말들 있죠. 오늘 다윗에게 공격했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 야, 이놈아, 하나님이 너를 버렸어, 이놈아. 그러면 이런 말은 어떤 말입니까? 의인의 말입니까? 악인의 혀입니까? 악인의 혀죠. 아무 붙잡을 만한 가치도 없는 말입니다. 그럼 그 말을 종일토록 붙잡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 나만 죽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이사야 2장 22절도 보시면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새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 자체가 새말 가치가 없다. 즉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인생이 던지는 말과 행동들에 우리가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가끔 여러분 이렇게 반응할 필요도 있어요. 새벽에 할 말은 아니지만 참 별 꼴이야.
그러든지 말든지. 이렇게 가볍게 그냥 상대방의 가치 없는 말들에 대해서는 그냥 무시할 필요도 있어요. 그걸 종일 내가 붙들고 씨름하면 괴롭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이런 고통을 어떻게 이겼는지를 한번 보십시다. 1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합니다. 다윗은 그런 원수들의 모독적인 발언 앞에 그걸 붙들고 씨름하기보다도 주님께 피하고, 끝에 보시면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십시오. 나로 수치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께 달려가 하나님께 원수들의 말을 그대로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 순간 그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라 나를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의 문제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이 학교에서 누군가와 말다툼을 하거나 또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여러분, 그걸 혼자 끙끙대면 그건 그 아이의 혼자의 문제가 되지만 그걸 부모님께 얘기하는 순간 그것은 부모님의 문제도 되는 것입니다. 그럼 부모님이 어떻게든지 간에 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부모로서 우리 아이의 마음을 위로도 해줘야 되겠고, 또 기회가 되면 우리 아이를 괴롭히는 그놈을 혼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당연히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원수들의 말을 혼자 여기서 내가 하수구가 없는 그렇게 막아놓으면 안 되고 그걸 뚫어서 하나님께로 흘려 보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내 원수가 곧 하나님의 원수가 됩니다. 2절도 보시면 주의 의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를 풀어 주십시오. 주의 귀를 내게 기울여 주십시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얼마나 간절합니까? 건져 주시고 풀어 주시고 귀를 기울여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다윗은 참 모든 부정적인 말들과 상황을 하나님께로 이렇게 흘려보내는, 그건 어릴 때부터 신앙 안에서 훈련된 결과입니다. 3절에도 보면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돼 주십시오. 원수들의 그 공격에 숨을 바위. 4절에 나의 하나님, 나를 악인의 손, 불의한 자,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십시오. 9절에도 보면 늙을 때 나를 버리지 마십시오. 힘이 쇠약할 때 나를 떠나지 마십시오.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말고, 12절에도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마시고 하나님 속히 나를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이 제가 몇 구절만 뽑았지만 다윗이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그 자신의 모든 상황을 이렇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흘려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은 늙어 죽을 때까지 마귀 원수를 비롯한 모든 대적자들의 공격의 연속입니다. 그런 공격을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이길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지혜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흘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항상 우리를 조롱하는 원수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종일토록 원수들의 말을 묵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한 절 읽고 그거 가지고 기도하고, 오늘 시편을 여러분 가지고 기도하는 방식은 한 절을 묵상하시고 그 한 절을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이걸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다윗처럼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 내가 원수들의 말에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이런 이런 상황이 내게 힘든 상황입니다. 하나님, 이로 인해 내가 수치를 당하지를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시편 1편이 말하는 복된 인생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 때 붙들고 계시는 말씀이 있으십니까? 저는 청년 시절에 하나님이 제게 큰 은혜를 주신 말씀 한 구절이 평생에 저를 붙들어주는 말씀 중에 한 구절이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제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을 때 당시의 상황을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심한 고통 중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었고, 이 말씀 붙들고 한 2시간을 그냥 이 말씀만 계속 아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저를 다시 돌아오게 하실 이 약속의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계속 이 말씀 묵상하고 되뇌이고 하나님께 다시 고백하고 또 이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내 상황을 고백하고 놀라운 힘이 말씀에 있다는 것을 그때 체험했습니다. 모든 상황이 다 눈 녹듯 녹아지고 오직 말씀만이 나를 붙들어 주는 경험. 우리 인생에 이런 말씀 여러 개가 있을수록 좋을 것입니다. 어떤 공격이 와도 최고의 무기요, 최고의 또 방패가 되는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그 말씀으로 다윗처럼 기도하고 그 말씀 앞에 울며 찬송하고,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순환이 될 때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간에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기도한 후에 찬송하시고 이런 하나님 앞에 존귀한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